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건강을 챙기기 위한 비밀무기로 손꼽히는 개복숭아와 그 효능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개복숭아 효소가 우리 몸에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일. 효소란 무엇일까요? 효소는 우리 몸에서 화학 반응을 가속화하는 단백질입니다. 이러한 화학 반응은 우리 몸의 모든 기능에 관여하며 효소 없이는 생존할 수 없습니다. 이. 개복숭아와 효소 함유량. 개복숭아는 다양한 효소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효소는 우리 몸에 다양한 이점을 제공하는데요. 어떤 이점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삼. 개복숭아 효소 효능 면역력 강화. 개복숭아 효소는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비타민씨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함유돼 있어 면역 체계를 지원합니다. 사. 개복숭아 효소 효능 소화 시스템 개선. 또한 개복숭아 효소는 소화 시스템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식이섬유와 소화효소가 함유돼 있어 소화 과정을 원활하게 합니다. 오. 개복숭아 효소 효능 피부 건강. 피부 건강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개복숭아의 비타민씨와 베타카로틴은 피부를 빛나게 하고 탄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육. 개복숭아 효소 효능 체중 관리. 칼로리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한 개복숭아는 체중 관리에도 좋습니다. 칠. 개복숭아 효소 효능 혈압 조절. 혈압 조절에도 도움을 줄 수 있으며 심혈관 건강을 지원합니다. 팔. 개복숭아 효소 효능 해독 효과. 불면증과 스트레스 완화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구. 개복숭아 효소 효능 활력과 에너지 공급. 마지막으로 개복숭아 효소는 활력과 에너지를 공급해주며 피로를 줄여줄 수 있습니다. 십. 다양한 방식으로 개복숭아를 즐겨보세요. 그러니까 다양한 방식으로 개복숭아를 섭취해보세요. 주스, 스무디, 생과일 혹은 디저트에 사용해서 맛과 건강을 동시에 챙기세요. 이렇게 다재다능한 개복숭아 효소의 효능을 알아보았습니다. 건강한 삶을 위해 개복숭아를 식단에 추가해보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